싸웁니다, 폐하. 읍니다. 읍니까? 이거 이렇게 한국말이 이런 언어였구나. 안녕하세요. 이란에서 온 사헬레라고 합니다. 한국 이름은 세영이라고 불러주시면 됩니다. 반가워요. 저는 한국 드라마를 많이 좋아해요. 이태원 클라쓰 제 마지막 드라마였어요. 엄청 재미있었지만 거기서 쓰는 단어들이랑 표현 제가 이해하기는 조금 어려웠어요. 저는 제가 좋아하는 배우가 나와서 박서준 때문에 <laughs> 끝까지 봤어요. <laughs> 네, 진짜예요. 사극 드라마 중에 하나 대장금이라고 하는 드라마 있는데 그거 이란에서 시청률이 엄청 높았어요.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이란 사람 전체 다 본 것 같아요. 그 드라마를 모르는 사람들이 없을걸요. 그 드라마는 근데 한국 드라마 중에 제일 첫 번째 드라마였어요. 이란에서 방송한 거. 그래서 그 드라마가 엄청나게 인기 많이 가졌어요. 대장금 방송하기 전에는 이란 사람들이 한국에 대해서 거의 지식이 없었어요. 근데 드라마를 보고 나서 아, 한국 나라는 이런 나라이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저도 대장금에 나온 음식들이 엄청 색깔도 예쁘고 맛있어 보여서 개인적으로 음식 때문에 보게 됐어요. 대장금이 이란 사람들한테 준 영향을 끼쳐서 그것 때문에 다른 사극 드라마도 인기를 얻었어요. 대장금 이후는 주몽이라는 사극 드라마가 방송하게 되었고 사람들이 대장금한테 좋은 기억이 있어서 주몽도 사람들이 다 봤어요. 되게 좋아했었어요. 주몽 드라마에서 전쟁, 사랑, 그리고 역사, 문화 다 나온 드라마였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주몽이랑 소산호 연애하는 스토리를 좋아해서 보게 됐어요. 그냥 사극은 전쟁에 대한 드라마였으면 좀 재미없다고 생각하는데 주몽 같은 드라마는 사극, 사랑, 문화 다 다양하게 나온 스토리여서 되게 재밌고 흥미를 가졌어요. 일단은 이란 종교는 이슬람 종교라서 TV 방송에서 사극을 방송하면 좀 이란 문화에 비슷한 점이 있어서 한복이 좀 노출이 없었고 그 다음에 스킨십 같은 것도 없어서 이란 TV에서 방송을 자주 해요. 이란 문화에 조금 비슷해서 사극 드라마가 많이 방송하게 돼요. 일반 드라마는 많이 방송하지 않아요. TV에서 사극이만 나오고, 왜냐하면 TV는 이슬람 규칙으로 사극 드라마 이슬람 규칙으로 잘 따라가기 때문에 사극을 많이 방송해요. 현대식 드라마는 방송 거의 안 해요. 방송 만약에 하게 되면 여자가 약간 옷이 노출이 돼 있으면 그거를 뭐 포토샵으로 좀 가리고, 아니면 스킨십 같은 장면이 나오면 그거를 스킵하고 그 다음에 TV에서 방송할 수 있어요. 사람들이 다 볼 수 있고 가족들이 있으면 다 같이 볼 수 있는 드라마여서 가족 드라마 느낌이 있어요. 편하게 부모님 옆에서 드라마를 볼 수 있어요. <laughs> 지금은 이란 사람들이 한국 드라마 현대적으로 좀 가까이 있는 드라마를 선호해요. 그런 드라마를 지금 요새 많이 보고 있어요. 저번에 이태원 클라쓰 그런 거는 이란 사람 되게 좋아했었어요. 다 봤어요. 제가 다 다운받아서 봤어요. 저는 일단 처음 다운받은 드라마는 주몽이었어요. 또 빨리 보고 싶어서 다 다운받고 그때는 한국말을 처음 들어서 되게 놀랐어요. 한국말 얘기하는 거는 싸웁니다, 폐하, 읍니다, 읍니까? 이런 거 많이 들렸어요. 그래서 신기했어요. 오, 이렇게 한국말이 이런 언어였구나. 좀 신기했고, 그 다음에 사극 아니고 다른 드라마를 다운받고 봤을 때는 스킨십도 있네요. 아예 스킨십 없는 줄 알았어요. 근데 스킨십도 있네요. 그때 부모님이랑 <laughs> 같이 보고 있어서 좀 당황스러웠어요. <laughs> 좀 놀랐어요. 이란에서 많은 드라마는 그 스토리 속에서 이분이 이분이랑 약간 부부 사이예요. 부부 사이인데도 서로를 드라마 속에서 안 만져요. 그냥 만지지도 않아요. 옆에서 밥 먹고 얘기하고 그런 드라마예요. 남자 여자를 만지면 안 돼요. 만약에 만지면 TV에 방송하지 않아요. 가족들에 대한 스토리가 있어요. 이란 생활, 이란 일상 그런 약간 현실적인 이야기예요. 한국처럼 뭐 삼각대 사랑 그런 거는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에 관련된 내용이고 가족, 공부 이런 내용이에요. 러브스토리가 있긴 한데 우리는 원하는 러브스토리가 아니에요. 종교 때문에 많이 제한이 있어서 이 남자가 이 여자를 좋아해요. 그냥 여기까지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저는 한국 드라마가 어느 정도인지 기준을 다 알고 있었는데 한국 드라마니까 안 하겠지, 저런 스킨십까지는 안 하겠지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부부의 세계를 보고 나서 <laughs> 충격받았어요. 어머, 한국 드라마인데도 이렇게까지 하나? 이런 생각 들었죠. <laughs> 그거는 충격스러웠어요. 점점 한국 드라마 스킨십이 많이 좀 발전하고 있어요. 미국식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란이랑 한국 드라마를 비교하면 이란에서 배우들이 물론 예쁜 배우들, 잘생긴 배우들도 있지만 배우들은 다 실력 있는 배우예요. 그렇게 외모를 우리가 중요하지 생각을 안 해요. 예쁜 배우들도 있고 그냥 평범한 배우들도 있는데 근데 한국에서 드라마를 보면 주인공이나 아니면 거기 나온 배우들이 무조건 예뻐야 되고 잘생겨야 되고 그런 걸 제가 느꼈어요. 그리고 한국 드라마를 보면 되게 옷차림을 깔끔하게 그리고 비싼 옷 입고 화장을 엄청 잘 신경 쓰고 스토리는 별로 마음에 안 들어도 그 사람들 보기 좋아요. 그리고 어디 가든 식당, 레스토랑 가면 배경이 엄청 예뻐요. 럭셔리예요. 근데 이란 드라마는 내용에 따라 예쁜 배경도 있지만 안 예쁜 배경도 있어요. 그래서 보기는 안 좋은 영화도 있지만 좀 좋은 영화도 있어요. 근데 한국 드라마나 영화는 무조건 배경이 예뻐요. 무조건 배우들이 다 예쁘고 잘생겨요. 이거는 제가 차이점을 느꼈어요. 오늘은 제가 왜 한국 사극이 이란에서 인기 있는지를 말해봤는데요. 혹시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안녕.